지난밤 월미도에서 발생한 한 사건이 연예계를 뜨겁게 달구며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인기 예능 프로그램 녹화가 끝난 후 예상치 못한 사건이 벌어졌는데 바로 스타 동완과 윤나의 특별한 순간이 목격된 것이다. 두 사람이 함께 있는 장면이 팬들에게 감동과 충격을 동시에 선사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동완은 최근 몇 년 동안 최고의 인기를 누리며 예능계를 주름잡는 남자 스타다. 그의 유머 감각과 자연스러운 매력은 언제나 팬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했다. 반면 윤나는 데뷔 초기부터 꾸준히 사랑을 받아온 배우이자 가수로 최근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큰 성공을 이루었고 이번 방송에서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게 되었다. 녹화는 새벽 2시에 끝났다. 피곤에 지친 스태프들이 하나둘 촬영장을 떠나는 그 순간 조용해진 스튜디오에서 동완은 잠깐의 휴식을 취하고자 소파에 몸을 맡겼다. 그런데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소파 옆에서 잠든 윤나였다. 촬영 내내 피곤했던 윤나는 식어버린 음식이 놓인 채로 조용히 잠들어 있었다. 이 장면은 주변에 있던 스태프들조차 놀라게 했고 그 모습이 너무나도 평온해 보였다. 동완은 조용히 그 곁에 앉아 윤나의 피곤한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약간의 눈물이 맺혔고 혼잣말처럼 이제부터 윤나 씨를 평생 지켜주고 싶어요 라는 말이 흘러나왔다. 그 순간 많은 팬들이 가슴이 뭉클해졌고 이 장면은 촬영장에 남아있던 몇몇 이들의 휴대폰에 담겨 온라인으로 퍼져나갔다. 윤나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 동완은 여전히 그의 곁에 앉아 있었다. 윤나는 동완의 눈물을 보고 놀라며 왜 울고 있어요? 라고 물었다. 그러자 동완은 감정을 억누르듯이 미소를 지으며 윤나 씨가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 이제부터 내가 힘들지 않게 해줄게라고 답했다. 이 대화는 둘 사이의 깊은 신뢰와 애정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 이 장면이 퍼지자마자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어떻게 서로를 이렇게 아끼는 모습이 나올 수 있지? 라며 감동을 표현하는 팬들부터 혹시 둘이 사귀는 거 아닐까? 라며 두 사람의 관계를 추측하는 팬들까지 다양한 의견이 오가며 온라인은 뜨거운 논쟁의 장이 되었다. 두 사람이 공개적으로 연애를 시작할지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 동완과 윤나의 특별한 순간은 단순한 우연의 해프닝을 넘어서 그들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었다.
팬들은 그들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두 사람의 행보를 지켜보고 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연예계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는 언제나 복잡하고 미묘하지만 그 속에서도 인간적인 따뜻함과 배려를 보여준 두 사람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